코딩 셰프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채팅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채팅이란 폴더를 하나 생성하고 그 안에 한 번 더 chat이란 폴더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이제 chat 폴더 안에 message.dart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Stateless 위젯을 생성하고 위젯 이름은 messages라고 해주겠습니다. 상단에서 material.dart 파일을 import 해주시고요. 이곳에서 우리는 채팅 앱에 메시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자면 먼저 Cloud Firestore 패키지를 import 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 지속해서 들어오는 채팅 메시지를 구독하고 있다가 보여주어야 하므로 Stream Builder 위젯을 불러오겠습니다. 코드를 한번 정리한 후에 우선 stream argument에는 firebase firestore.instance를 전달해주고 뒤에는 collection method를 불러와야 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chat screen에서 Firestore에 저장된 메시지를 예제 삼아 불러왔을 때 사용한 코드와 똑같은 것입니다. 이제 불러와서 보여줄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컬렉션의 이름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chat이라는 컬렉션 이름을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위해서 우리의 데이터베이스에도 chat 컬렉션을 생성하고 데이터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당연히 필드는 텍스트가 되어야 할 것이고요. value에는 hi there 이라고 값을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document id는 자동 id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또한 여기 파이어베이스 규칙에도 이제는 chat 컬렉션을 사용할 것이기에 chats가 아닌 chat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자, 이제 곧바로 chat 컬렉션을 구독할 수 있게 되었고 뒤에 snapshot을 불러와서 stream을 끝내 주겠습니다. 이제 builder로 가서 마우스를 대보면 build context와 async snapshot 클래스를 필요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매운맛 25번 강좌에서도 설명했듯이 async snapshot 클래스는 stream에서 최신의 스냅샷을 가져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다만 타이핑하기가 좀 번거로우니 chatscreen.dart 파일로 가서 복사를 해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복사를 해서 다시 builder로 가서 context를 먼저 전달해주고 뒤에 붙여넣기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이 builder method 안에서 loading state를 점검해 주겠습니다. 만약 snapshot의 connection state가 waiting일 때 center widget을 return해서 circular progress indicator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데이터가 전달되었다면 list view builder를 return해 주겠습니다. 코드를 한번 정리해주고 먼저 item builder에 context와 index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item builder method에서는 메시지를 보여줄 것이므로 우선 텍스트 widget을 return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item count argument를 불러와서 여기에 snapshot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document의 길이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null 값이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느낌표를 붙여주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아이템의 개수는 저장되는 document 개수에 의해서 매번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length 값을 가져와야 합니다. 이제 직접 출력을 담당하는 텍스트 위젯에도 이 아이템의 개수를 전달해서 메시지를 출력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반복될 것이므로 먼저 final 변수를 하나 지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까지만 변수에 전달해 주겠습니다. 이제 텍스트 위젯으로 가서 chatDocs 변수를 불러오고 여기 item count도 chatDocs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위젯 내에 chatDocs 뒤에는 인덱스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또한 모든 메시지는 텍스트의 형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로써 우리의 메시지 리스트를 렌더링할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chat screen으로 가서 여기 body에서 우리가 만들었던 stream builder를 삭제해 주겠습니다. 대신에 컨테이너 위젯을 불러오고 child로 column widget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column widget의 children으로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 messages widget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런데 이 messages widget은 결국 list view를 보여주게 될 것인데 이 상태로 앱을 실행시키면 에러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현 상태에서는 column widget 내에 list view가 무조건 화면 내의 모든 공간을 확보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messages widget을 expanded widget으로 감싸 주어야 합니다. 코드 정리를 한번 하고요. 그럼 일단 기본 준비가 끝났으니 에뮬레이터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로그인을 해보면 예, 좀 전에 우리가 생성한 텍스트 메시지가 잘 출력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적으로 텍스트를 입력하고 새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스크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new message라는 dart 파일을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먼저 material.dart 파일을 import 해주시고요. 기본적으로 메시지만을 위해서라면 stateless widget을 만들어야 할 것이나 사용자가 메시지를 입력하지 않고 send 버튼을 누를 때 메시지 전송 버튼을 비활성화시키는 등의 validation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stateful widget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자, stateful widget을 만들어 주시고요. 먼저 이대로 컨테이너 widget을 return해주고 이 안에서 margin argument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edge insets only 속성을 불러와서 top을 8 정도로 주겠습니다. 이로써 메시지를 입력하는 input field와 main list 사이에 약간의 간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딩 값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값은 edge insets all 속성으로 8 정도를 주겠습니다. 이제 child로 row widget을 불러오겠습니다. 채팅 앱을 떠올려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채팅 앱은 텍스트를 입력하는 input field가 있고 그 우측으로 send 버튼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children argument를 가져와서 이번에는 text field widget을 불러오겠습니다. 단지 텍스트를 입력하고 전송할지 말지만을 구현할 것이기 때문에 text field를 위한 폼 위젯은 이번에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text field widget도 expanded widget으로 감싸 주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으면 쓸데없이 많은 공간을 차지하려고 해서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코드 정리를 하고 이제 text field에서 decoration argument를 불러와서 input decoration widget을 불러오겠습니다.
Input Decoration 위젯 내에서 label text argument를 불러오시고요. 여기에 send a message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onChanged method를 불러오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text field의 값이 입력되면 send a message 버튼을 활성화시키는 validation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인자값으로 value를 전달해 주시고요. 먼저 이 기능을 구현하기 전에 expanded widget 밖에서 아이콘 버튼 위젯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정리를 하고 먼저 컬러는 blue로 지정해 주시고요. 아이콘은 send icon으로 지정해 주겠습니다. 현재 이 버튼은 메시지가 text field 상에 입력될 때에 한해서만 활성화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에 대한 상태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상단에 변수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변수는 var type의 private으로 user enter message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empty string 값을 전달해 주겠습니다. 이제 onChanged method로 가서 setState method를 불러온 후에 이 안에서 user entered message가 value와 같을 때 우리는 이 value 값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키 입력에서 setState method가 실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키를 입력할 때마다 user enter message를 업데이트할 수 있고 이 값을 가지고 아이콘 버튼을 잠그거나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콘 버튼의 onPressed method로 가서 상황 조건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user entered message에 trim method를 불러와서 문자열의 양 끝을 제거한 결과가 isEmpty일 경우에는 우리는 text field에 유효한 메시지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onPressed method를 null로 만들어주고, 즉 어떠한 기능도 전달되지 않아서 버튼이 비활성화되게 하고, 반면에 empty가 아니라면 onPressed method의 기능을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즉 버튼을 누를 수 있게 활성화시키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비록 onPressed method에 아직 아무런 기능을 전달하진 않았지만 앱이 실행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므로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챗 스크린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 Messages 위젯 아래에서 New Message 위젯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뮬레이터를 hot reload 시키면 하단에 이처럼 우리가 의도한 대로 메시지 입력창과 아이콘 버튼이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아이콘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이처럼 메시지를 입력하자마자 곧바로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아무런 기능을 부여하지 않았기에 버튼을 눌러도 현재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버튼의 기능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기능은 보내기 버튼을 눌렀을 때 먼저 이 text field가 unfocused 되어야 할 것입니다. 즉, 키보드가 자동으로 사라지고 또한 메시지가 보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자면 여기 onPressed method에 기능을 전달해 주어야 하는데 모든 코딩을 여기에서 하는 것보다는 상단에서 method를 하나 만든 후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void 타입의 send message라는 method를 만들겠습니다. 이 method 내에서 먼저 text field의 unfocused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지금까지 몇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한 번에 구현을 하겠습니다. 이제 메시지 전송 기능을 구현해야 하는데 그러자면 먼저 Firestore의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이 되어야 하므로 Cloud Firestore 패키지를 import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send message method 내에서 firebase firestore.instance를 불러오고 collection method를 불러와서 타겟을 chat collection으로 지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를 추가하는, 즉 새로운 document를 추가하는 과정이 될 것이므로 add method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추가는 설명드렸듯 map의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map의 형태를 취해 주시고요. 먼저 모든 메시지는 text field를 가져야 할 것이므로 키 값으로 텍스트를 전달하고 이에 상응하는 value 값은 당연히 user enter message가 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세미콜론으로 마무리하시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아이콘 버튼에 onPressed method로 이동해서 send message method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send message method도 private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아이콘 버튼에 onPressed method로 이동을 해서 이곳에 send message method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런데 onPressed method에 send message method를 전달해 주니 빨간 밑줄이 생기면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에러를 없애려면 여기 send message method 뒤에 있는 괄호를 지워줘야 합니다.
종종 이 차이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계신데 method 뒤에 괄호가 붙는다는 것은 이 method가 실행된다는 의미이며 method의 값이 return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괄호가 없이 method의 이름만 전달된다는 것은 onPressed method가 send message method의 위치를 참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onPressed method의 매개 변수에 send message method에 대한 포인터, 그러니까 참조를 전달해 준다는 것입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의 채팅 앱에서 메시지를 작성하고 보낼 수 있는 기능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 상태에서 두 가지 정도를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메시지를 보내면 그와 동시에 메시지 입력 필드에서 보낸 메시지가 사라지면 좋겠고, 두 번째로 현재는 여기 메시지가 보여지는 위치도 스크린 상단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 순서도 스크린의 하단에서부터 쌓여 올라가면서 메시지가 보여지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기능들을 차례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메시지 출력 위치부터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는 ordering, 즉 메시지 나열의 문제이므로 message.dart 파일로 가서 여기 list view 내에서 reverse란 argument를 불러와서 값을 true로 줍니다. 그러면 이처럼 메시지의 위치가 아래에서부터 위로 쌓여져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 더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예, 잘 작동은 하고 있지만 일반 채팅 앱처럼 메시지가 보여지는 순서가 최신의 메시지가 제일 아래에 보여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은 잠시 후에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시지를 보내면 보낸 메시지가 input field에서 사라지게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new message.dart 파일로 가서 먼저 text field에 사용할 컨트롤러 하나를 생성하겠습니다. Final 타입의 private controller 변수를 만들고 여기에 text editing controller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보냄과 동시에 사라지게 만들어야 하므로 send message method 내에서 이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clear method를 불러오겠습니다. 이제 이 컨트롤러를 text field에 bind 해주면 됩니다. 컨트롤러 argument를 불러와서 컨트롤러를 전달해 줍니다. 이제 다시 테스트를 해보면 예, 우리가 의도한 대로 전송 버튼을 누르면 메시지가 메시지 입력 필드에서 곧바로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메시지 나열 순서를 바꾸어 보겠습니다. 메시지를 우리가 원하는 순서로 바꾸려면 메시지가 저장된 document가 생성될 때 함께 저장되는 timestamp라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저장한 메시지들은 이 timestamp에 의해서 ordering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send message method 내에 add method로 가서 time이란 키를 만들고 value 값으로는 timestamp.now를 전달해서 새로운 timestamp를 생성해 줍니다. 참고로 이 timestamp 클래스는 cloud firestore 패키지에서 제공되는 것입니다. 이제 메시지 document가 새롭게 저장될 때마다 이 timestamp는 그 일부로서 함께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message.dart 파일로 가서 우리가 실제로 stream에 접근하기 전에 orderBy라는 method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먼저 코드를 줄바꿈 하겠습니다. 우리가 stream에 접근하기 전이라고 했으니 스냅샷 앞에서 orderBy method를 불러오겠습니다. 먼저 코드 정리를 한번 하고요. 대충 짐작은 하셨겠지만 orderBy method의 기능은 우리가 어떤 필드에서 가져오려는 document들을 우리가 추가한 timestamp 필드대로 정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필드에는 우리가 지정했던 키값인 time을 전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메시지를 정렬할지 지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정렬 방식에는 ascending 방식과 descending 방식이 있는데 우리는 최신의 메시지가 가장 밑에 보여지기를 원하므로 descending 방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descending argument를 불러와서 값을 true로 줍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다만 우리가 조금 전에 생성했던 여기 이 메시지들은 timestamp 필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든 메시지들을 삭제해 주겠습니다. 예, 저는 chat collection 내에 메시지를 담고 있는 모든 document들을 삭제했고요. 이제 메시지들을 새롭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처럼 가장 최신의 메시지가 일반 채팅 앱처럼 가장 아래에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보면 이처럼 timestamp 필드도 잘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더 채팅 앱스럽게 chat bubble 등을 만들어 보고 최종적으로 두 명이 서로 채팅을 주고받는 기능까지 구현해 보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